자, 구 번. 음, 집합의 원소 개수에 관한 문제는 약식으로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주면 조금은 수월할지 몰라. 참고로 지금은 이제 전체 집합에 관한 얘기가 없는 상황이라서 비워도 돼. 그냥 굳이 네모 크게 안 해도 돼. 그래서 보면 여기에 숫자 십을 이렇게 적어주는 거야. 에이 원 형태 다 모이면 십이고, 그 다음에 여기 B는 십이라고 이렇게 적어주고, 합하니까 십오다, 전체가 십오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돼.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바깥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 문제도 있고, 여기에 또 숫자가 있을 수도 있거든. 지금 요거는 아직은 말이 없으니까 어떤 테두리가 있다고 보고, 이 십오는 둘이 겹치는 것만 다 해결하는 걸로 할게. 근데 바깥에 테두리는 어쩔 거냐 이렇게 물으면 이 문제는 좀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뭐 여튼 애초에 지금 주어진 조건들이 바깥 영역에 대한 얘기는 전혀 없으니까 신경 쓰지 마. 여기는 들러리인 거지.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전체가 십오래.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를 A라고 두면 웬만하면 풀려. 이렇게. 음. 그래서 잘 봐봐. 이걸 순수 노가다로 푸는 방법 하나만 알려줄게. 음. 다 문자를 줘버리는 방법이 있어. 그러니까 문자를 좀 예쁘게 주려면 이쪽을 A라고 할게. 그리고 가운데를 어우, <laughs> 가운데를 나중에 B, C 이렇게 주면 우리는 이제 묻는 건 C를 물었네. 그치? 그러면 지금 이 상태는 뭐냐? A 더하기 B는 십이다. 아이고, 아니다. 미안해. A 더하기 C는 십이다. B 더하기 C는 십이다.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십오다. 이렇게 준 거지. 그래서 여기서 연립을 잘 하면 답이 나오는 거야. 예를 들면 이놈이랑 이놈이랑 잘 비교해보면 B가 나오지. B가. 됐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찾아가는 방법이 가장 무식하지만 안전한 방법이고, 그 다음에 너네 그 포함 배제의 원리라는 거, 교과서에서 언급되고 있는 단순, 그러니까 이게 근데 선생님 좀 비추야. 이게 이런 공식이 있지. A 합집합 B의 원소 개수는 각자 원소 개수를 더한 다음에, 어머 어떻게 중복해서 더해버렸네. 그치, 공통 영역은 여기서도 더했고 여기서 더했으니까 두 번 더했잖아. 그래서 빼주는 방식. 이걸 공식으로서만 기억을 하면 좀 효용이 좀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여기에 지금 집어넣어도 답은 나오는데 처음에 그림 그리는 이 방법을 좀 추천을 해. 그래서 더 복잡해져서 이 수식을 자꾸 변형하려고 하다 보면 좀 틀릴 수 있거든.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푸는 게 좋겠더라. 그래서 일단 뭐 설명은 길게 안 할게. 여기 답을 일단 내보면 여기서 어 전체가 십오인데, 그지? 어, B가 오인 거 나왔니? B가 오인 거?
음, 그치? 그러니까 자동으로 나머지도 다 나와. A는 마찬가지로 비교할 때처럼 해보면 삼인 거 알겠니? 음, 그지? 그럼 C도 나오지? 뭐 요쪽 한쪽씩 보면, 그지? 그래서 C도 보면 어, 얼마니? 여기 칠이면 되겠네, 그지? 그래서 개수 적은 거야. 원소가 그런 게 아니라. 그래서 답은 칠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어느 한쪽만 봐도 돼. 두 번째 문제를 이제 좀 빨리 풀어볼게. 두 번째, 이걸 기록을 이렇게 남긴다는 거지. 십오, 팔. 근데 A에서 빼기 B라는 게 구에 여기 개수 적은 거야. 그럼 여기 자동으로 육 나오지? 자동으로 이 나오지? 뭘 물었냐 하니까 이 이를 답으로 한다는 거지. 자, 어.